자, 십오 번 보겠습니다. 십오 번에서는 <clears throat> 어떻게 하냐면 지금 선대칭이잖아, 맞죠?
네.
선대칭에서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몇 개가 있게? 두 개가 있어요. 여기다. 첫째는 중점 조건, 둘째는 수직 조건. 이렇게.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. 어, 지금 그림 한번 그려보면은 원 하나는, 맞죠? 하나의 원은 중심이 삼 마이너스 일에다가 반지름 일짜리고, 하나의 원은 중심이 마이너스 오 삼에다가 반지름 일이에요.
네. 네.
그럼 얘가 어떤 하나의 선의 대칭이래.
네.
그러니까 이 선의 방정식을 알고 싶다는 거잖아. 그러면은 쌤이 뭐예요? 중점 조건과 수직 조건 활용할 거라 했잖아.
네.
이렇게 해서 일단 중점, 수직. 이해됐죠? 그러면은 이거는 어 <clears throat> 일단 우리는 기울기가 필요해요.
네.
그럼 수직 조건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활용할 건데, 수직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가 얼마야 이제?
마이너스 이.
옳지. 맞나? 그럼 지금 얘 기울기가 얼마인지 한번 보자.
네.
팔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, 즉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.
네.
그럼 얘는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야? 이라는 거잖아.
네.
그 다음에 이제 중점 조건 활용해 봅시다. 얘랑 얘 중점 마이너스 오와 삼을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 콤마 삼과 마이너스 일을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일 이렇게 나오잖아.
네.
그럼 기울기 이면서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지난 직선이다. 그 y equal 두 배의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더하기 일.
네.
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겠습니다. 됐죠?
네.